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윈도우에서 VPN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한테 메일이나 다른 방법을 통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주소를 보내드립니다. 그럼 그 주소를 확인하시고, 자, 이와 같이 주소를 복사를 합니다. 복사. 자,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자, 윈도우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이용해서 다운받습니다. 그러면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 자, 창이 뜨면 요 주소창에다가 자, 전체 선택하시고 오른쪽 붙여넣기를 선택해서, 자, 다운로드 주소가 확인이 됐죠. 엔터키를 한번, 엔터입니다. 엔터키를 한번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 아래와 같이 이렇게 다운로드 옵션들이 나타나죠. 그죠? 자, 이때 바로 실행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실행. 다운로드 받은 후에 바로 실행을 하게 되겠죠. 자, 실행. 자, 다운로드 받고, 자, 이렇게 경고창이 떴죠. 그죠? 다운로드 받는 파일이 실행 파일이기 때문에 경고를 띄웁니다. 자, 이거는 그대로 무시하시고, 왜냐하면 확인된 파일이기 때문에 경고 무시하시고 그냥 작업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작업. 자, 삭제하시면 안 되겠죠. 그죠? 작업을 클릭하게 되면은 똑같은 에러 메시지가 뜹니다. 경고 메시지가 뜹니다. 이때 실행 안 함과 프로그램 삭제, 그 다음에 실행이 있는데, 이 실행이 안 보이시는 분은 이 부분에 기타 옵션이 있을 겁니다. 그 기타 옵션을 클릭하시면은 이 실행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실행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실행 버튼을 클릭. 자, 한 번 더 창이 뜨죠. 그죠? 이때 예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예. 자, 그러면은 설치할 수 있는 설치 화면이 뜹니다. 그대로 넥스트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넥스트. 자, 한 번 더 agreed. 자, 이거는 창을 닫아 주시고, 자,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보면 런 9하고 1.0이 되어 있죠. 체크가 되어 있죠. 그죠? 자, 피니시 누르는 순간 이걸 실행을 시켜버립니다. 뭐 안 하셔도 되지만 일단 실행 바로 하겠습니다. 체크 그대로 확인하시고 피니시를 클릭해 주십시오. 자, 이와 같이 뜹니다. 여기에다가 지급해드린 메일 주소, 즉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로그인 하시면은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추후에 사용법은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